여기 창업을 하려는 청년 A가 있습니다. A가 창업을 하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간단히 떠오르는 것만 생각해 봅시다. 우선 가장 중요한 창업 아이디어. 창업 아이디어는 필수적으로 있어야죠. 그 다음은 뭘까요? 나만의 브랜드? 사업체 이름이라고 하면 될까요? 아, 그리고 돈! 돈이 있어야죠. 사업자금은 그럼 어떻게 구할까요? 대출? 투자? 정부 지원? 그리고 사람도 있어야겠네요. 같이 창업을 하려는 창업팀. 이 밖에도 다양한 많은 것들이 창업에 필요할 것입니다. 특히 예비 창업자분들이 놓치기 쉬운 것들이 있는데요. 창업을 하기 전 아이디어와 브랜드를 미리 권리화해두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아이디어 그 자체로는 특허가 될 수 없지만 전문가와의 상담을 통해 아이디어를 출원할 수 있을 만큼 고도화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브랜드는 상표법으로 보호받으며 사업하기 전 반드시 검색 출원을 해두어야 추후 분쟁을 막을 수 있어요. A는 너무 막막해졌습니다. 조금 찾아봤는데 해야 할 것들이 너무 많고 뭐부터 할지도 헷갈려요. 그래서 그런 예비 창업자분들을 위한 IP 디딤돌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IP 디딤돌 프로그램의 교육에서는 위 내용들을 차근차근 알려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스타트업 창업 트렌드부터 발명 아이디어 도출 방법, 창업 사례별 지식재산의 필요성과 선행기술조사, 디자인권과 상표권, 비즈니스 모델링 방법을 거쳐 사업계획서 작성해서 IR 피칭 방법까지 창업 특허에 관한 모든 것들을 3분 안에 알아볼까요?